2013년은 결혼의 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닌 것 같습니다. 배우 배수빈 씨가 8살 연하의 대학원생과 올가을 백년가약을 맺는다며 깜짝 결혼 발표를 했는데요. 자세한 내용 화면으로 만나보시죠. 연기파 배우 배수빈이 올가을 8살 연하의 대학원생과 백년가약을 맺으며 품절남 대열에 합류합니다. 배수빈은 지난 2월 지인의 소개로 알게 된 예비신부와 3월부터 본격적인 교제를 시작한 것으로 전해졌는데요. 배수빈과 결혼하는 예비신부는 성실하며 배려심 깊고 따뜻한 심성을 가진 미모의 재원으로 30살의 대학원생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배수빈의 소속사 측에 따르면 최근 양가 상견례를 마치고 올가을 결혼하기로 했다고 밝혔는데요.
지금 대학원을 다니고 있는 대학원생으로 알고 있거든요. 아니요, 사실은 지금 최근에 상견례를 마치신 거고요. 아직 뭐 구체적인 결혼 뭐 날짜나 아니면 뭐 진행된 사항은 아직 없는 상황이에요.
배수빈 결혼 발표 소식을 접한 네티즌들은 배수빈 결혼 발표 품절남 합류, 배수빈 결혼 발표 듣고 깜짝 놀랬네, 배수빈 열애 3개월 만에 결혼 발표하다니 그렇게 좋을까 등 다양한 반응을 보였습니다. 1976년생인 배수빈은 2002년 중국의 CCTV 기억의 증명으로 데뷔해 해신, 주몽 등 사극뿐만 아니라 찬란한유산, 천사의 유혹 등 다수의 드라마에서 명품 연기를 선보였는데요.
그때까지 네 옆자리는 내 거다. 누구도 피할 수 없다. 그가 살고 있는 저택과 같은 구조로 만들어.
지난 2012년에는 광주 민주화 운동이라는 대한민국의 뼈아픈 과거사를 다룬 영화 26년에 출연해 관객들의 감성을 자극하기도 했습니다.
결국 그의 집에 들어가는 것도
영화뿐만 아니라 연극 무대에서도 그의 진가가 발휘됐죠. 특히 지난해 1000만 관객 돌풍을 일으켰던 영화 광해를 지난 2월 대학로 연극 무대에서 새롭게 탄생시킨 주인공이기도 한데요.
저한테는 되게 벌거벗겨지는 느낌이에요. 배우의 입장으로 봤을 때는 뭔가 관객들과 소통하고 그리고 저의 그 날것들이 그냥 그대로 보여진다는 거에 있어서 저를 되게 겸손하게 만드는 것 같고요.
늘 관객과 소통하며 진정성을 보여주는 겸손한 배우 배수빈.
두둥실 떠오른 저 달은.
그는 지난 3월 제15회 도빌 아시아영화제 심사위원 대상을 수상한 유지태 감독의 영화 마이라띠마에서 밑바닥 인생을 사는 수영 역할을 맡아 현재 개봉을 앞두고 있습니다. 평생의 반여자를 만난 배수빈은 소속사 측을 통해 앞으로 배우이자 한 가정의 가장으로서 좋은 모습 보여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라고 전하기도 했습니다.
저는 또 열심히 살아가겠습니다. 또 만나요.
최근 상견례를 마친 배수빈은 오는 10월께 결혼식을 올린다고 하는데요. 배우로서 멋진 작품 활동은 물론 행복하고 예쁜 가정 꾸리길 바라겠습니다.